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통사고 중에 대인사고, 즉 사람에 대한 사고죠. 대인사고는 둘로 나뉩니다. 사망이냐 부상이냐. 또 부상은 장애가 남느냐 안 남느냐로 나눠지는데요. 다쳐서 치료를 받았지만 내 몸의 일부가 신체 기능을 회복하지 못한 경우 그것을 후유, 나중에 남았다는 거죠. 장애. 장애라는 표현도 쓰고 장해라는 표현도 쓰는데요. 우리는 보통 신체 장애를 갖고 있다, 장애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하지만 법원에서는 장해라고 그럽니다. 실질적으로는 같은 말이죠. 몸을 제대로 내 기능을 회복하지 못한 거. 이 장애 평가는 누가 하나요? 판사가 할까요? 아닙니다. 의사가 합니다. 해당 과목의 전문의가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뼈가 부러진 것에 대해서 나중에 뼈가 삐딱하게 붙었다. 거기에 대해서는 정형외과 전문의가 평가하고요. 머리를 크게 다쳤다. 그래서 처음에는 식물인간 상태였다가 나중에 회복돼갖고 편마비가 됐다. 한쪽은 쓰고 한쪽은 못 쓰게 됐다. 그런 경우에 신경외과가 할 거고요. 또 시력을 잃었다. 시야가 좁아졌다. 이런 경우에는 안과 전문의가 하겠죠. 그런데 환자가 나를 치료하는 의사로부터 장애진단 받아갖고 보험사 갖다 주면 보험사에서는 장애가 왜 이렇게 높게 나왔어요? 아, 우리 이거 인정 못합니다. 그래서 그럼 뭐 줘서 보험사 당신이랑 친한, 당신 나랑 친한 그 의사한테 갑시다. 보험사 자문의한테 가면은 또 짜게, 즉 보험사에게 유리하게 환자에게 불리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서로가 못 믿는 거죠. 그럴 때 제3의 의사, 보험사 편도 아니고 환자 편도 아닌 의사, 그 의사는 소송 걸었을 때 판사가 정해줍니다. 내 장애가 얼마큼 남았는지 확인해 주십시오라고 신청하면은 법원에서 판사가 대학병원 의사를 지정해 줍니다. 그 의사 지정은 뺑뺑이로 누구한테 걸릴지 몰라요. 뺑뺑이로 걸린 그 의사한테 가서 장애평가 받는 거, 그것을 신체 감정이라고 합니다. 내 신체를 전문가가 법원에서 정해준 그 신체 감정 의사, 신체 감정의가 내가 어디를 어떻게 다쳐서 그래서 앞으로 장애가 얼마큼 남는지, 또 앞으로 치료비는 뭐뭐가 필요한지 이런 걸 평가해주는 의사를 신체 감정의라 하고 그런 절차를 신체 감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